안녕하세요. 내친구 노래한문이 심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공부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사자소학을 낭독과 노래를 듣고 와볼까요?
지난 시간 복습하기.
임전무퇴하고 허이, 살생유택이니라 허이, 중신지도는 허이, 불사이군이요 허이.
임전무퇴하며 살생유택이니 중신지도는 불사이군이요.
네, 세속 5개 정말로 잘 다시 한번 생각이 나지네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정말 충성스러운 신하의 그 올곧은 자세, 그것도 좋았어요. 그럼 오늘 공부할 것은 정말 현모양처, 그 아내의 그 자세, 그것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사자소학.
열려지정은 허이, 불경이분이라 허이, 진귀위충이면 허이, 이실위신인이라 허이.
사자소학 노래 부르기.
열려지정은 불경이분이 징기위충이면 이실위신이니라.
이렇게 문장을 잘 듣고 왔죠? 그러면은 하나씩 꼼꼼히 또 뜻을 알아볼까요?
사자소학 자세히 알아보기.
세찰열, 매울열, 세차다. 여자녀, 여자, 갈지, 여기서 관형격 조사로 쓰였어요. 정조정, 고둔, 열녀의 바른 마음은 세찰열 여자녀 갈지 고둘정, 열녀지정은 아니 불, 아니다, 고칠경, 고치다, 다시 갱, 다시 두 가지 뜻이 있어요. 두이, 두 번, 제압이 부, 남편, 두 남편을 두지 않는다. 아니불 고칠경 두이 지압이부 불경이분이라. 다할진, 다하다, 몸기, 몸, 자기, 할위, 하다, 되다, 충성, 충, 충성, 정성. 몸을 다하는 것이 충성이 되고, 달진 몸기 할위 충성충 징기충이면 써이 몸으로써 열매실, 열매, 정성, 할위, 하다, 되다, 믿을 신, 믿음, 신뢰, 성실한 것이 믿음이 된다. 써이 열매실 할위 믿을 신 이실위신이니라. 네, 이렇게 오늘은 현모양처, 그 엄마의 올곧은 마음. 우리 엄마는 예전에 한 남편을 위해서 아낌없이 주는 그런 아름다운 여인. 그래서 그 여자로서의 올곧은 그 마음 자세에 대해서 알아봤고, 우리가 이 성실한 것이 정말 믿음이 되고 몸을 다 하는 것이 정말 충성이 된다라는, 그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최선을 다 하다 보면은 최고의 경지까지 도달하는 이실위신이라 정말 좋은 공부였어요. 그럼 오늘 또 이런 네 문장을 쏙쏙 잘 맞춰볼까요? 네.
사자소학 게임.
열녀의 바른 마음은, 열녀지정은 허이 두 남편을 두지 않는다. 불경이분이라 허이 몸을 다하는 것이 충성이 되고 징기위충이요 허이 성실한 것이 믿음이 된다. 이실위신이니라.
허이. 네, 오늘도 정말 그 열녀의 올곧은 마음 자세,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은 최고가 된다는, 응? 또 믿음은 정말로 그 자기를 지켜준다는 이 멋진 문장들을 공부했어요. 그럼 저와 함께 다시 낭독해 볼까요? 열녀지정은 허이, 불경이분이라 허이, 징기위충이요 허이, 이실위신이니라 허이. 네, 오늘도 정말 성실한 그 자체, 성실하다 보면 그 사람은 어느새 그게 점점 점점 쌓여서 최선으로 향하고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최고의 경지까지 가는 멋진 내 친구 하문이가 되세요. 그럼 오늘 즐거운 사자소학 노래 들으면서 이 시간 마무리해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사자소학 노래 부르기.
열녀지정은 불경이분이 징기위충이면 이실위신이니라.
세속오계는 우리 삶에서 꼭 지켜야 할 교훈이지요. 잘 생각하며 불러보세요.
내 친구 노래한문이.